그래도 멋있겠다.
만들었다고?
와.
그러니까 지금 중국 팀이 하는 걸 거예요.
아, 자기네 거 자기 나라 거?
근데 사실 가까이 보는 게 좀 더
예.
아.
화려하긴 하다.
그래, 맞아.
어. 우리는 이촌동 가서 봤었거든요. 그전에는 해마다. 그 저희 가서 그러면 이 불빛은 훨씬 더 거기가 화려하긴 해요.
누구 얼른. 그래도 우리는 최고잖아, 여기.
가까우니까.
예? 제대로 본 거. 누구?
야, 너무 멋있다.
이거 아니야.
<gasps> 우와.
야, 여기서 보니까 한눈에 들어와서 좋긴 하다.
우와.
멋있죠.
엄마, I'm taking video.
아버지 올라오라 그래야지.
아버지 어디 가셨대?
아.
우와, 시아야. Look at that.
야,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야.
우와. 와.
아직 끝 아니겠지?
오.
그래서 예전에 무슨 나라
이제 마지막 터뜨려 갑자기
근데 이제
할 때
떨어져.
마지막 건 진짜 우화 소리 나와.
어? 아니.
마지막에 한꺼번에
그전
아,
떨어지면 그때 우화 소리 나오더라고.
사람들이 막 파 터뜨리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쪽에
피날레를 봐야지.
구경했었잖아.
마포대교 쪽에서도 한 번에 같이 떨어지고만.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저거 가까이
왠지 이거 이제 슬슬 이제 피날레인 것 같은데
어, 어,
예, 그래요.
저기 밑으로 보면 이쁘겠다.
막 터지는 그러니까
어.
저기 보면 63빌딩이야.
양쪽에서 막 터지는.
저기 다시 보면 반짝반짝.
예, 그러니까 마포대교 쪽에서 한번 떨어지듯이.
수아야, 봐봐, 빨리.
빠르다.
우와.
이게 거의 마지막인가 보다.
거의 막 쏟아 붓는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쏟아부고 와.
우와. 우와.
확실히 마지막이 멋있긴 하다.
우와.
이야!
우와, 시아야. 시아야, 수아야.
이거 얼마나?
우와. 우와.
이야.
와, 찍고 있다.
우와.
우와.
이제 끝났어. 어, 이거 끝이야. 어.
이야.
그러니까 저것이,
아니, 한 번 더.
내려가자.
그러니까?
아니야, 마지막이 아니었어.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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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니, 하나 올랐어.
마지막이 아니었어.
하나 올랐어.
야.
마지막이 아니었네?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운 같은 걸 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
쏟아 부어.
예, 끄다
마지막에 이렇게 안 끝났었어.
또 뭐?
보니.
이렇게 안 끝났었어.
아니야. 그게 끝나더라고.
모기 있으니까 조심해요.
끝난 것 같은 분위기. 와, 했는데.
끝난 것 같아 이제.
아니야, 그게, 이게 내가 봤을 때 완전 절정이었어.
아, 근데 그 뒤에 게 왜 있어가지고 여운이 좀 남네.
연기가 너무.
끝났다, 끝났어.
아니야, 끝났어.
응. 끝났다.
엄마 사진.